아이고, 아이고.
여기도 올려줘봐요. 아닌가? 나중에 하자.
먹어. 이거 엄마 가져간다, 이거? 이거 엄마 가져가? 엄마 가져가? 그러니까 허리가 더 아파. 이렇게 숙여야 돼.
아, 이뻐.
어?
안녕. 진로가.
머리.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 서연이가 자기 머리 잘 뜯어. <laughs>
진로가. 아이고, 잘 걷네. 아이고, 잘 걷네.
일단 여기 앉아.
응, 여보가 거기 앉고 거기다 일단 서연이를 앉혀. 동물 볼 때나.
우리 한 바퀴 돌아서 다시 한번 만나볼게요.
저 한 마리가 다야? 호랑이?
자, 우리 호랑이 이마 자세히 보시면 임금왕자 무늬가 아주 멋있고요. 그리고 발바닥에 지방이 많아서 걸을 때 소리가 거의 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별명이 그림자 사냥꾼이라고 불리고 있어요. 우리 호랑이 야행성 동물이라 이렇게 낮 시간에는 주로 잠을 잡니다.
어흥.
굉장히 참 사냥을 하는데요. 사냥을 할 때는 주로 우리 엄마 사자가 사냥을 합니다. 우리 아빠 사자들은 저 갈기가 사냥감의 눈에 빨리 띄기 때문에. 자, 그리고 우리 얼룩말은 검정 피부일까요? 흰색 피부일까요? 네, 맞아요. 정답이에요. 검정색 피부에 흰색 털과 검은 털이 나는 친구예요. 우리 얼룩말 털 다 굉장히 잘생겼어요.
오.
우리 친구는 사슴처럼 생겼지만 사실 위가 네 개인
정말 신기하죠.
어, 새끼도 잘생겼.
이마에 딱 감추 낙엽이 있네. 노란색 이마에 낙엽.
음, 골프.
뱉으면 어떡해.
안녕.
<laughs> 손 잡는 거임?
부드럽게 잡아줘야지 진로가.
<laughs> 좋아?
다리도 먼저.
<laughs> 여보세요 하는 거야.
<laughs> 남의 다리로.
여보, 진록이다. 여보.